뛰어가야 해. 런이야? 빨리 빨리. 뽕차킬. 뽕차킬에 설렌다. 제발 나와주세요. 제발 한 명 나와주세요. 안 나왔고요.
아, 뭐야! 와, 여기 숨어 있었어? 이런 미친. 야, 진짜 방심을 할 수가 없구나.
우와! 우와! 왜, 왜 욕심이야?
어, 얘들 막 숨어 있어, 이상한데. 그 왼쪽에 리전 더슨데.
고독 못 봤나? 고독을 못 봤나?
앞에 고동은 봤고요.
앞에 고독을 못 봤나? 바뀌었지. <laughs> 아예 그냥 포기를 했구만.
앞에 바로 밑에 있죠?
얘도 불 써. <laughs> 불, 불 대 불.
서로 써, 서로.
거의, 거의 뭐 그냥 아카이누 대 에이스.
응. <laughs> 우리 팀이 에이스겠지?
어.
흰 수염이 죽었으니까. 아, 저거는 분들 왜 왼쪽 밑에 건 못 봤냐고, 불편하게.
<laughs> 그래.
야, 사, 오.
<laughs>
<laughs> 귀엽고 맞았어. 어우, 정신없어.
뒤에 있다. 와, 진짜 지독하네.
아, 결국엔 프로스트가 킬을 거머쥐고 말았네요. 안타깝습니다. 진짜 예측 못하겠는 곳에 자꾸 숨어있다, 이 새끼들 이거.
그러니까.
오, 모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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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견.
<laughs> 에이, 숨어, 숨어.
와, 큰일 날 뻔했다. 뒤질 뻔했네.
이 모찌가 이 찾는다, 나가서. 아, 얘네 또 그 지하 스폰 킬 할 것 같아.
애들 분명히 그 뭐야 또 이상한 데 숨어있다.
어.
거의 숨바꼭질 하는 수준이거든 지금. 상대를 자극하지 마.
지하를 봐요, 지하. 지하에 있다니까. 어, 있어. 타창가 있어, 이 새끼. 새끼 집을 안 지키고. 오, 리전, 리전. 아, 여기 위험하다, 이거. 어떡해.
야, 거기 조심해라. 있을 거야 분명. 이 새끼들은 분-, 분명히 있어.
얘 위에 있는 것 같은데.
어, 위에도, 위에도 뚫려있고. 아주 이 새끼들은 이 새끼들이야.
야, 이 층에서 다 죽어.
아, 뭐야.
날라온다. 파이어 날라온다. 와, 바로 옆에, 바로 옆에, 왼쪽. 오, 아.
아, 개새끼야. <laughs> 어우, 이것들 진짜 질리네, 질려. 이상하게 잘하네 이 녀석들. 짜증나게.
얘네 왠지 러시 뛸 것 같잖아.
프로스트 갑니다. <laughs> 아니다, 캅칸 가야겠다.
오.
어, 디퓨저 이쪽.
오.
좋았어.
이대로 숨어 있으면 될 듯? 와, 나이스.
오케이. 몰래 졌다가 깔아놨지롱.
아.
폭탄 주워러 갈 것 같아서 깔아놨지롱.
아.
<laughs>
풀려버렸다. 아, 까비.
Last 어디 있어? Ping 좀 찍어줘.
아유!
Remaining.
어, 그 앞에 그 A 쪽, B 쪽, B 쪽.
확인. 확인.
아직 아예 들어온 건 아니었어. 오, 에, 나 피 없어. 쟤 풀피야.
오케이. 폭탄이 저기 있었거든요.
아, 어.
잘 참았다. 안 내밀어서 다행이다.
잘 참았다.
<laughs> 아, 나 자칼 할랜다. 이거 농담이 아니라 그냥 진짜 지 멋대로 있어가지고 얘네들이 감히 예측을 할 수가 없네.
삼국지대야.
다 찢어져 있어.
<laughs> 이초고.
<laughs> 어, 위쪽으로 찢어져 있어서. 아, 펜 독한 거 한다.
아, 얘네들 펜르를 하네.
독한 거 한다. 독한 거 해.
와, 전기도 쓰네.
새끼야.
바깥에 아.
Friendly, last operator standing. One op four remaining.
밖 아니다 어디지?
아, last 어디야?
일단은 거기로 가봐. 발자국이 있을 거야. 아니 발자국 따라가. 발자국. 왼쪽 왼쪽. 야, 어, 어.
와! 이겼다!
바로 왼쪽에 있네.
이겼어!
와, 이겼어.
<laughs> 총알 수가 많다고 이 멍청한 새끼야!
우리가 이겼어.
안 쏠 줄 알았지? 우리가 이겼다!
야, 머리 봐라. 팔 킬.
<laughs> 이 사이버, 사이버펑크임.
야, 우리가 다 했는데?
우리
킬 보니까. 와, 장난 아니네.
아니, 상대는 훌륭하고 친절하지 못했어요. 정정당당하지 못했다고 아주 그냥 요행을 바라고 그랬음. 암튼 그랬음.
오.
아, 이 세 개 다 썼네, 씨발. 아. <laughs> 없어 임마. 어?
야, A, 너 있는 쪽이 위험하다.
그러니까 올 텐데 분명.
너 그냥 숨어 있으면 되겠다.
음, 소리 들리면 그때 나가지 뭐.
Fifteen seconds.
응.
있네.
뭐야?
Op four, last operator standing.
야, 너 쪽에 마지막이겠다.
Five seconds remaining.
오케이.
Op four eliminated.
나이스.
와, 반동 봤어? <laughs> 총반동, <laughs> 총반동.
봤어, 봤어. <laughs> 원래, 원래 머리, 머리 쪽으로 올라갔네.
<laughs> 바로 머리로 나. 어, 어. 피구는 역시 <laughs> 몸통을 쏴야 돼. 앙 이러네.
하.
나가.
야, 들어왔다, 들어왔다.
벌써? 너무 빠른데? 아,
아니,
벌써 가면 어떡해?
이게 머리가 맞았다고? 타찬카 출동.
어, 타찬카야? 여기다가 하면 어떡하니? 아, 이거 진짜 어떤 새끼가 한 거야? <laughs> 잘 좀 깔아놓던가.
하, 그거 엘라. 뒤에도 조심해.
여기, 어, 아, 여기 아까 전에 보고 있었는데 이 새끼 어디 갔어? 와, 시원하게 뚫려있네 그냥. 어?
음, 글라진.
아, 글라즈한테 당했구나. 아, 뭐야! 아, <laughs> 제기 당해버렸네. 와, 긁으면서 돌아갔는데 이게 하필 내가 맞았네.
오케이.
Four last stop standing.
어, 들어왔다.
됐다. 이거 안 진다, 안 진다. 호.
Five seconds remaining.
오케이.
하,
<laughs> 야,
Friendlies victorious.
나이스.
무섭다 진짜 타찬카.
진짜 무섭다.
<laughs>
피티에스디 오겠다.
그러니까 장전하고 있어 심지어. 있냐? 없냐?
없어.
야야, 까지마 까지마. 나 이거
아, 오케이, 오케이. 알았어. 내가, 내가, 내가.
어, thank you thank you. 이거 먼저 하고 할게. 그러면 안에 그거 많을 거거든. 와, 나 피 오 남았네.
야, 클래시다.
확인. 일단 아래쪽 뚫어놨다.
어, 야, 야, 야. 야, 그냥 너 내려가라. 여기 두 명 있어.
내려. 여기에 두 명 있다고?
여기, 여기. 내 앞에, 내 앞에.
오케이. 야, 여기 들어왔어 들어왔어. 야, 들어왔어. 바로 들어와 바로 들어와. 야, 보고 있어 보고 있어. 와, 럽샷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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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럽샷.
Protected at all costs.
어디 있는지 모르. 아, 여기 거기 있구나. 좋다. 오케이.
Four last stop standing.
<laughs> 너무 잔인해. 예, 한번 이쪽 화면으로 보실까요?
그러니까.
<laughs> 점점 다가오고 점점.
공간이 달려오는 거 봐.
와, 공포영화였다. 공포영화였어 한편에. 아, 좋았다.
그래갖고, 나, 나 쓰레기 좀 잠시 버리고 올게.
오케이. 아, 여기네요. 오랜만이구만.
오랜만이.
뒤에 있네.
어,
맞네. 아, 아, 그냥 막아놔야 돼. 뚫어놓으면 안 돼.
We have been eliminated.
야, 재밌었습니다.
<laughs>
유튜가 할 말이 때.
조용히 해, 이 새끼야. 알테급보다 이 새끼야.